우리 컨텐츠가 너무 제품 위주의 컨텐츠로 가다 보니까 방향성을 좀 바꿔야 될 그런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시점이 된 것 같아요. 그 채널명은 노년에 나중에 진짜 전원 생활을 좀 꿈꾸고 있잖아. 그래서 내가 들어가서 안녕하세요. 앤디솔루션의 최일권 이사라고 합니다. 우리 앤디솔루션은 기존의 대한민국 토목시장에 여러 제품들이 있는데 새로운 패러다임의 제품을 우리나라 전국 모든 현장에 보급하고 또 개발하는 그런 회사로 창업이 되었습니다. 초기에는 대표이사직을 겸임을 했고요. 지금은 영업, 마케팅 쪽을 총괄하고 있는 이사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하면서 우리 회사의 여러 가지 제품들을 많은 다양한 유튜브 컨텐츠를 통해서 알려드리기 위해서 시작을 하게 됐고요. 그 전에 회사에 대해서, 우리 제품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는 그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우선 우리 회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제품 또 그 기술들 중에 단연코 요즘에 가장 큰 이슈, 주목을 받고 있는 제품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이제 두 가지 정도만 간단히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이 결합 틈새 투수 블록은요, 환경부 생태면적률 제도 적용 지침 기준에 의해서 이 제품으로 시공할 경우 공사 면적의 30%를 생태면적률로 적용받을 수 있는 국내 몇 안 되는 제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의 특징은 기존의 그 다공성 블록의 투수 방식이 아닌 결합 틈새 투수 방식이기 때문에 투수율이 1등급 제품이고요. 기존 제품보다 투수율이 무려 5배에서 7배 정도 이렇게 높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형 건설사, 일군 건설사에서 또는 관급 건설 자재로 지금 많은 납품을 좀 앞두고 있는 그런 제품이고, 이 제품이 앞으로 우리 앤디솔루션의 큰 효자 제품으로 등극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설명드릴 제품은 바로 이 입체 결합 블록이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셀프 시공 끝판왕이라고 불릴 만한 그런 독보적인 제품입니다. 사실 이 제품이 개발될 때는 대한민국 토목시장 중에서도 산사태 예방이라든가 홍수로 인해서 하천이 범람하고 자연재해 예방용으로 사실은 제품이 개발되었는데, 그 제품의 특징이 뭐냐면은 이렇게 크게 만들 수 있는 대형 사이즈, 중형 사이즈, 그 다음에 소형 사이즈, 사이즈를 다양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 전체가 하나로 결합될 수 있는 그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누구나 이렇게 손쉽게 셀프로 시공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건축자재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도 충분히 그 가치가 있겠다 생각을 해서 이 제품을 셀프 시공 시장 쪽으로 한번 내놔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그렇게 해서 2년 전에 귀농 7년차라고 하는 유튜버를 통해서 세상에 많이 알려지게 됐는데요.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대박이 났습니다. 많이 문의가 왔고 또 찾아주시고 이 제품이 정말로 우리 앤디솔루션에 있어서 가장 아주 핵심적인 그런 중요한 제품이고 또 앞으로도 이 제품이 쓰여질 곳은 너무 다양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좋은 제품들을 여러분들한테 더 많이 소개해드리고 또 다양한 방법으로 여러분들 앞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뿐만 아니라 좋은 제품을 개발해서 여러분들한테 또 셀프 시공, 또 그뿐만 아니라 여러 산업 현장에 또 시공 현장에 쓸 수 있는 제품으로 여러분들 앞에 다가서는 우리 주식회사 앤디솔루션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유튜브를 시작했고 지금까지는 앤디솔루션이라고 하는 제품 위주의 어떤 유튜브 컨텐츠를 지금 만들어 왔잖아. 이 제품을 좀 홍보하고 싶고 알리고 싶은데 그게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아. 그래서 계속 지금 같이 고민하고 그러고 있지만은 조금 개선, 방향성을 좀 바꿔야 될 그런 필요가 있는 것 같아. 그런 시점이 된 것 같아.
그래서 약간 콘텐츠랑 채널명 이런 거를 이제 위주로 새로 좀 시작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컨텐츠는 예를 들자면 이제 그런 거지. 인물이 나와서 제품 위주가 아니라 여러 가지 재미난 에피소드나 이런 것들을 집어넣어서 새로운 형태의 어떤 유튜브 컨텐츠가 제작이 돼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거든.
네.
나는 노년에 나중에 진짜 전원 생활을 지금 꿈꾸고 있잖아. 그래서 내가 들어가서 이런 전원주택도 짓고 그리고 담장이나 화단 이런 것들은 내가 손수 이렇게 셀프 시공으로 하려고 하는 어떻게 보면 로망이지. 그런 로망을 가지고 있고 그런 전원생활, 그러니까 전원생활, 전원 라이프 이런 걸 즐기고 싶은 우리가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담아서 컨텐츠에 담아서 그런 좀 정보 제공을 했으면 좋을 것 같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지금은 이제 채널 이름을 그냥 주식회사 앤디솔루션 딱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너무 딱딱해. 그냥 뭐 대놓고 회사 이것만 딱 너무 보여주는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채널명도 좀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채널명으로 좀 바꿨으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나도 이제 이걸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셀프 시공 앤디, 앤디솔루션의 앤디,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라이프자를 붙여서 그래서 full name은 셀프 시공 앤디 라이프 이렇게 해서 좀 친절하면서도 내용이 들어가 있는 이름을 우리가 이제 채널명으로 하면 어떨까?
그리고 약간 슬로건처럼 뭔가 저희를 나타낼 만한 문장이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요즘에 인건비가 되게 비싼 거 알지? 부르는 게 값이고, 그래서 우리 제품은 셀프 시공이 적합하고, 그래서 이 제품을 가지고 직접 셀프 시공을 하게 되면 인건비가 전혀 안 든다는 게 가장 큰 명분이 있는 거지. 그래서 내가 이 인건비가 전혀 안 들어가는 이 셀프 시공을 한 줄로 요약 여러 가지로 좀 고민을 해봤는데, 대한민국 인건비 0원인 그날까지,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인건비가 전혀 안 들어간다고 하는 부분을 우리가 이제 컨텐츠 안에다 처음에 도입할 때 좀 집어넣었으면 좋을 것 같아. 우리가 이제 이렇게 계획하고 시작하려고 하는데 어떨 것 같아?
그런 사연 같은 게 좀 많을 것 같아가지고 기대가 되는 것 같고.
그치. 맞아. 맞아. 나도 이거 생각하니까 막 어우, 그 잠자다가도 이 생각만 하면 막 가슴이 쿵쾅쿵쾅 뛰고 막 설레고 이런 마음도 있더라고. 아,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그래서 일들이 많이 있지만 이쪽으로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
네.
좀 날 잡아서 우리가 계획해서 한번 바로 시작을 해보자고. 화이팅!